19세기 후반 개항과 함께 무질서한 근대의 시작을 맞은 조선은 자주구국을 위한 처절한 투쟁을 시작했습니다. 1905년 을사늑약이 강제로 체결되자 민영환은 2천만 동포에게 유서를 남긴 채 자결 순국했는데요. 그가 순절한 자리에는 네 줄기의 대나무 혈죽이 피어나 지지 않는 그의 충의와 절개를 전해주었습니다. 자유와 독립을 향한 의지와 염원이 담긴 상징물은 바로 태극기입니다. 특히 2009년 극적으로 발견된 서울 진관사 태극기는 일장기 위에 먹으로 덧칠한 태극 문양과 사괴, 불에 탄 흔적엔 만세 현장 당시에 급박하고 간절했던 순간이 그대로 담겨 있고, 최초의 한글 사전 말모이는 우리 민족의 독자적인 사전 편찬 역량을 보여주는 독보적인 문화유산입니다. 1920년 임시정부가 독립전쟁의 해를 선포한 이후 독립을 쟁취하기 위한 총력전을 다한 끝에 드디어 기다리던 광복의 아침을 맞았습니다. 임시정부 요인들은 환희와 감격의 심정을 이 필묵에 남겼습니다. 광복 80주년을 맞은 2025년, 이번 특별전을 통해 대한민국의 오늘이 선열들의 빛나는 유산이란 사실을 되새겨보고 그 빛을 이 땅에 계속 이어갈 것을 다짐해보는 건 어떨까요?